자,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을 김민종 대표님께서 어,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실시간으로 막 주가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들을 좀 보고 있는데, 특히 반도체 업종들을 좀 <laughs> 저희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입력해서 좀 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네, 보고 있는데 사실 뭐 티에스엠씨나 마이크론, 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따로 추천하는 포트폴리오에도 있는 기업 중에거든요.
예.
그 두 개가.
그렇죠.
그거는 이제 매매 신호가 별개로 이제 있긴 한데, 그래서 어, 아무래도 그, 뭐 엔비디아라든지 티에스엠씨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일명 대장주라고 말하는, 그러니까 얘가 깨지면 뭐 나머지는 뭐 거의 뭐 하락률이 훨씬 더 급하고, 그러니까 얘네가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빠지는 거는 되게 많이 빠지고 있는 이제 그런 형태의 흐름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오늘 보니까 좀 조정들이 많이, 네, 되고 있네요. 아까 에이알엠 같은 경우에도 한 칠 퍼센트 정도까지 밀려 있는 이제 상황들이니까 아마, 네, 아마 좀 더, 조금 더 조정을 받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혹시 왜냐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소개하자마자 주가가 십몇 프로 빠졌잖아, 뭐 또 이런 분들이 <laughs> 계시고, 그리고 어, 그게 아니라 지금 아직 말씀하는 중에 오늘 이미 보고 말씀을 <laughs> 드린 거다. 그리고 비싸다는 이야기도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그 조금 기다리면 충분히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시점들이 있으시니까 그런 부분들을 너무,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또 대표님 처음에 말씀하신 대로 이 취지가 무엇인지를 잘 이렇게 보셔서 이해해 주시면 조금은 더 이렇게 종목들을 더 다양한 형태들로 소개해드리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 방송 나갈 때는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아마 뭐 거래일이 다 끝났으니까 월요일 날 보시면은 저가 매수의 기회가 올 수도 있겠죠.
네. 네. 월요일 보시.
오늘 내일 신나게 떨어지면.
네네. 그러니까요. 네네네. 네, 두 번째 종목은 네, 아까 뭐, 근데 사실 좋은 기업 이런 것들 발굴하는 것들이 아까 보면 저희도 안 나오는 거예요. 반도체에서 아무리 눈 씻고 찾아도 지금 살 종목, 그러니까 샀는데 지금도 갖고 있어.
음.
그거는 있는데 지금 살 반도체 종목을 찾아내 그러면 찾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한 텀 쉬었다가 좀 주가들이 쭈쭈 조정받는 그 다음 텀에 성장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고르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일단은 저희가 고르고 고르다가 제가 이제 이 회사를 찾았는데 케이던스 디자인 시스템즈라고, 이 혹시 아는 종목이신가요, 대표님?
음. 예, 예, 알- 아는 종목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 종목을 골랐던 이유는 일단은 어, 매수 신호가 <laughs> 나와 있다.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처음 발생한 신호다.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네네, 이게 그동안 한 번도 발생한 적이 없었는데 처음 발생했기 때문에 좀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특히나 이제 이게 요 눌러보면 업종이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선택들이 다시 이제 그 리스팅이 되거든요.
음.
여기에서 정렬을 성장성으로 해서 누르면 이 종목도 되게 좋죠. 그러니까 트레이드 데스크, 뭐 쇼피파이, 듀오링고 이렇게 쭉 해서 성장주들이 이제 이렇게 쭉 이제 나오는데, 그 아까 그 말씀드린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완전히 무슨 반도체 장비라고 볼 수는 없는데
예. 음.
어쨌든 반도체를 디자인하는, 네, 회로를 디자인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렇게 이제 에스앤피 분류상으로는 지금 약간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 있지만 사실상의 그 기업의 본 내용으로만 보면 반도체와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서포트 업종이라고 봐야 되는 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좀 여기서 어 제가 좀 골랐고요. 그래서 어, 씨디엔에스 그 케이디에스 디자인 시스템즈가 지금 어, 이렇게 뭐 하는 회사인지 여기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케이던스 디자인 시스템 뭔가 디자인하는 회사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반도체를 설계하려고 하면 그 안에 이제 회로들을 설계하고 뭐 이런 것들 구조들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이제 어느 정도 자동화되어 있는 솔루션으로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약간 우리가 뭐 이렇게 지피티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프로그램 짜고 싶어 그러면 이제 지피티가 알아서 찍찍찍찍찍 짜주듯이 그런 형태로 내가 반도체 회로를 이런 형태로 하고 싶어라고 하면 얘가 이제 그런 형태들을 디자인해서 회로들을 이제 이제 설계도를 그려주는 회사인 거죠. 그래서 이 분야에서 이제 탑인 회사가 시놉시스라고 하는 회사가 있고, 이제 약간 이제 케이던스가 바로 밑에 따라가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두 개 회사 이제 이런 이디에이라고 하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전자로 점, 그러니까 디자인을 자동화하는 이런 형태의 반도체 회로들을 그리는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
그래서 반도체가 점점 점점 고도화되고 반도체를 새로운 반도체를 또 그려내려고 하면 반드시 이런 밑그림을 그리는 회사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아까 뭐 에이알엠이나 케이던스 디자인 시스템 이런 데들이 실질적인 반도체 칩을 생산하는 건 아니지만 그것들을 상당히 효율적으로 개발하게 만드는 인프라들을 제공하는 이런 이제 기업이라는 관점에서 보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 이런 회사들을 이제 서비스를 이용하면 어, 장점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반도체를 설계하는 이제 시간이 엄청나게 단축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솔루션을 쓰는 거니까요. 그다음에 설계하는 과정에 오류나 이런 것들도 얘가 다 검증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를 개발해서 뭔가 회로를 그려서 막 뭐 시험 테스트했는데 설계가 잘못됐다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검증부터 시작해서 칩 성능을 뭐 이렇게 최적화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개발 비용 자체를 줄여줄 수 있는 되게 좋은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들을 계속 새로운 것들을 더 고성능들을 개발하고 하려고 하면 반드시 필요한 이런 형태의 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되게 좋은 기업이다.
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진단 점수를 보면 다른 점들은 되게 다 뭐 거의 오랜만에 만점에 가까운 재무 안전성 구십 점, 수익성 구십오 점, 현금 창출 요거 진짜 백 점 찾기 쉽지 않은 회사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얘는 뭐냐면 향후의 성장성을 담보시켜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장기 성장성을 유지시킬 수 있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현재 이 미래 성장성이 오십 점이면 완전 고성장하는 건 아니지만 중간 성장 이상 정도의 성장하는 점수라고 봐야 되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밑에서 이제 컨센서스 데이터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의 성장성들을 충분히 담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회사다. 이렇게 종목 진단으로 저희가 해석할 수가 있겠고요. 요 밑에 내려가서 이제 요 어, 성장성을 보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올 연말까지가 십삼 퍼센트. 여기 보통 요 정도씩 성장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내년도에가 십삼 퍼센트니까 내년도에도 올해 정도의 성장률은 충분히 성장할 것이다.
음. 음.
매출액으로 보면.
음.
그 다음에 이익으로 보면 올해는 육 점 사 퍼센트였는데 내년에는 이십이 퍼센트니까 수익성 개선이 일어나는 이런 형태인 거죠.
음. 음.
마진이 더 좋아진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피에스의 성장률은 좀 더 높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의 데이터를 제가 좀 체크해 왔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데이터도 보니까 매출액이 약 오십구억 달러로 한 십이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앞으로 향후 이 년간은 한 십삼 퍼센트 정도의 매출 성장이 이루어질 거고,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육 점 육칠 달러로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성장할 걸로 보입니다.
음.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매출 성장에 비하면 이피에스 성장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마진율이 좋아지는 이런 형태의 구조에 들어가서 기본적으로 이런 회사들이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회사다 보니까 매출이 늘어나면 마진이 더 좋아지는 이런 형태의 기본적인 비즈니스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까지도 데이터를 봐도 어, 완전 어, 점수가 팔십오 점 이상의 고속 성장하는 기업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나, 예, 성장률이 어느 정도는, 예, 마진율 개선을 통해서 이피에스 성장률이 꽤 나오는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주가 이피에스 단계를 보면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아까 올라가서, 예, 여기서 한 육 점 육칠 요 정도까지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얘도 보면 주가가 이렇게 해서 한번 상당히 많이 오른 시점이 있었죠.
음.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조정받아서 이게 많이 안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아마 주가 차트에서 보시면 요 지금 조정폭이 상당했습니다.
음.
상당했고 지금 이제 반등을 하고 있는 요런 시점이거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요런 이제 이피에스 흐름들을 이제 따라가는 요런 움직임들을 보일 것이다. 특히나 이피에스 개선 속도가 좀 있기 때문에 근데 valuation 자체가 엄청나게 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다른 반도체주에 비하면 그래도 상대적으로는 조금은, 네, 저평가돼 있는 이런 구간에 좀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예상 실적은 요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valuation을 좀 살펴보면 현재 얘가 네, 많이 비싸지 않다. 이 체주가 여기 있는 경우 거의 잘 보기 힘들거든요.
음. 예.
기존에 일 년 전의 데이터로 보면 이제 주가가 이때가 보면 이백칠십 달러라고 지금 찍히잖아요. 그러니까 이백칠십 달러인데 이제 이백칠십 달러인데 요, 이, 이, 요렇게 지- 변- 바뀌면 이제 주가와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다 보실 수 있거든요.
예.
이백칠십 달러인데 이때는 비싸다라고 평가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보면 한 이백구십 달러니까 일 년 동안 크게 오르진 않았던 거죠. 그리고 요 시점에 보면 이때가 주가가 이백오십 달러 수준, 그 다음에 요 시점이 다시 이백사십칠 달러, 그 다음에 다시 요 시점이 이백오십 달러 수준, 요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면 이백오십 달러 전후에서는 예, valuation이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요 시점에 도달하면서 주가가 다시 이제 급등하면서 이렇게 오르면서 약간 지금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시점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시스템에서 매수를 빨리 <laughs> 잡은 거예요.
음.
잡고, 왜냐면 이제 여기서 이걸 또 벗어나 버리면 또 신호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지고 여기까지 가버렸다.
그렇죠.
그러면 <laughs> 그때부터는 또 이제 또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얘는 이제 시스템에서 잡은 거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지금 지금 요, 요 부분 보이세요? 여기에 뭔가 하나 올라가 있을 거예요.
예, 예. 올라오네요. 예.
걔가 기업 가치가 지금, 지금 계산해서 올라와진 거거든요.
아.
그래서 얘보다는 더 올라왔기 때문에 요 파란색 라인도 이렇게 같이 올라올 거예요. 이제는 요렇게 그려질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는 부분이 이제 예, 예상하는 영역들인데, 저희가 향후에 솔루션 업, 이제 그 시스템 업데이트 할 때 이 미래도 이 안에서 같이 보실 수 있도록 개발해서 붙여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음.
그러면 아, 요 시점의 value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value까지 보면서 내가 아, 현재 어떻게 의사결정을 할 건지를 내리면 훨씬 더 좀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들은 나중에 순차적으로 저희가 네, 붙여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valuation도 보면, 어, 반도체 업종치고는 네, 비싸진 않다. 그래서 valuation으로도 좀 매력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아까 뭐 최종 매매 의사 결정을 봤을 때 예, 예, 얘가 지금 첫 이백팔십사 달러의 매수 신호가 이제 나온 거죠. 이백팔십사 달러. 그러니까 어제 나온 거네요. 그러니까 어제 종가, 어제 종가로 나왔고, 오늘은 지금 보니까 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네. 그러네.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네.
예.
그러니까 뭐 이제 이런 기업들은 이렇게 거래량이 이제 시- 시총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기업들 비해 아주 높진 않아서 시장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오를 때는 막 엄청나게 오르고, 반대로 이렇게 뭐 팔, 누가 좀 대놓고 팔기 시작하면 막 음봉도 굉장히 길게 나올 수 있는 이런 변동성이 있지만, 네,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네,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 요 시점에서 보면 최근 육 개월로 보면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나온 거죠.
음.
<laughs> 수가 나온 거죠.
어.
그래서 찍어드린 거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제 쉽게 말하면 어떻게 보면 박스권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에서 이제 아마 이제 처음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부분이 저희가 알고리즘 업데이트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도체주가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조정기에 들어갔지만 이걸 어떻게 잘 견뎌내고 할지 이런 것들도 한 한 달 뒤에 보면 좀 좋은 재밌는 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 기업을 네, 두 번째 기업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케이던스 디자인 앞으로 뭐 주가 흐름 한번 팔로우 하도록 하고요. 반도체가 확실히 재밌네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던 기업들의 이름이 많이 나오니까 조금 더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종목 역시도 아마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또 관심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두 번째 종목의 이름은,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세 개 종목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왜냐면 제 개인적인 의견보다 중요한 거는 그 시킹알파잖아요. 그래서 <laughs> 시킹알파가 추천하는 게 딱 세 개라서 마벨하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반도체 장비를 잘 몰라요. 그래서 장비, 장비 쪽에 좀 관심도 적고 또, 어, 지식이 부족해서 그러면 조금이라도 <laughs> 아는 게 있는 마벨 테크놀로지가 낫지 않을까. 그래서 마벨 테크놀로지를 두 번째 종목으로 선정했습니다. 마벨 테크놀로지는 다른 반도체 종목에 비해서는 주가 흐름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 어, 와이티디로 삼십삼 퍼센트니까 뭐 에스앤피 오백보다 조금 더 나은 수준, 뭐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육 개월 동안 이십일 퍼센트. 그래서 그렇게 valuation이 엄청나게 높은 종목은 아니다. 반도체 치고는 그렇게 많이 달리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마벨 테크놀로지는 이제 뭐 하는 종목인지 이제 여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여기 밑에 내려가서 analysis를 보면요. 어, 준 전문가들이죠. 그래서 시킹알파 연계되어 있는 애널리스트들이 기사를 쭉 써놓습니다. 그래서 나는 마벨 테크놀로지를 강추한다. 나는 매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이유가 이제 제목에 나와 있는데 똑같은 단어가 반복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주식이 가장 지금, 어, 가지고 있는 투자 논리가 이제 제목에 나오게 되죠. 네, 보시면 똑같은 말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커스텀 실리콘이라고 나오고, 여기도 커스텀 실리콘, 또 어디 있을까요? 여기도 커스텀 실리콘 나오죠. 여기도 커스텀 실리콘. 그래서 아, 그러면 마벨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은 커스텀 실리콘 때문에 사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커스텀 실리콘은 보통 우리가 에이식이라고 부르는, 어, 그런 반도체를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그 지피유가 지금 인공지능 구동하는데 많이 사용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요. 커스텀 실리콘은 뭐 메가테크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티피유 뭐 이런 게 이제 전형적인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글은 구글 나름대로 실리콘이 있고 아마존도 아마존 나름대로 실리콘이 있는데 이런 걸 혼자 개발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마벨 테크놀로지 같은 기업이 같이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벨 테크놀로지는 전통적으로 네트워킹에 강한 반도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데이터 센터를 만들 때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지피유는 엔비디아가 만드는데 지피유만 가지고 데이터 센터가 구성되는 게 아니니까 이 지피유를 가지고 서버를 만드는 기업도 좋은데 이 서버를 만드는 기업이 뭐 슈퍼마이크로 있고 델 컴퓨터 있고 이렇고 그다음에 이제 네트워킹을 구성하는 그 장비들을 만드는 기업 중에 하나가 마벨 테크놀로지다. 뭐 이런 식으로 인공지능하고 관련이 많다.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 혜택을 받는다. 뭐 이러한 투자 논리를 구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rating을 보시면요. Quant score가 사 점 육팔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성장성 A 마이너스, 수익성은 A, 모멘텀 A 마이너스, revision, 그러니까 어닝의 전망치도 B니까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이제 valuation이 아직까지는 D입니다. 이게 D 마이너스로 떨어지면 strong buy가 못 나와요. 그래서 시킹알파는 다섯 가지의 그 그레이드 중에 단 한 가지라도 D 마이너스로 떨어지면 바로 중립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valuation이 조금만 더 올라가면 아마 매수를 받지 못하고 다시 중립으로 평가가 떨어지게 되는 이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valuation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클릭해서 들어가면요. 피이 ratio가 엔엠, 그리고 포워드로 봤을 때도 엔엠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아직까지는 우리가 보통 갭이라고 얘기하는 공식적으로 인정되는 피앤엘에 따르면 적자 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non-GAAP으로 보면 오십팔 배, 오십육 배가 나오는데 갭으로 보니까 아직까지는 적자, 그러니까 흑자랑 적자를 왔다 갔다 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장성을 좀 보면요. 과거 일 년 동안 지금 육 점 공사 퍼센트 오히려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아, 지금 조정을 받았구나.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마벨 테크놀로지 굉장히 안 좋았다가 이제 회복을 시작하는 그런 단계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 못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수혜주인데도 주가가 굉장히 흐름이 좋지 않았던 이유가 성장세에 있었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만하다. 이렇게 역설적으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Profitability도 보면 지금 어, gross profit margin이 사십사 퍼센트 그리고 넷 인컴이 마이너스 십팔 점 삼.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흑자에서 적자에서 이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조정을 받고 그 반도체가 좀 섹터가 약해져서 가격이 하락하면 갑자기 적자로 바뀌고요. 그다음에 또 섹터가 올라가서 회복하게 되면 플러스로 바뀌고 이렇게 사이클을 많이 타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익률이 플러스로 갔다 마이너스로 갔다 좀 복잡하죠. 그래서 쉬운 종목은 아니다. 예, 투자할 때 좀 순환 주기를 잘 따라서 적절한 시기에 들어갔다가 적절한 시기에 빠져나가야 되는 이러한 반도체 주식의 전형적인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어, 모멘텀을 좀 보죠. 그 어드밴스로 가서 지금은 buy가 뜹니다. 그래서 스물여섯 가지 지표 중에 다섯 가지는 매도고요. 열 가지는 중립, 그리고 열한 가지는 지금 매수가 나오고 있고요. 어, 다섯 가지 매도 중에 두 가지는 지금 부가 지표에서 나오는 것 같고, 세 가지는, 어, 이동평균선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십일 이평선이 깨졌기 때문에 여기서 셀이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아직까지는 이십일 이평선부터는 쭉 buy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본 김에 이제 차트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캔들 들어가서 일 년 주가 차트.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다른 반도체 주식 신나게 달리는 동안 마벨 테크놀로지 혼자 좀 외롭게 횡보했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아까 우리 이제 박스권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이 반도체가 전형적으로 박스권에 갇혀 있었습니다. 지금 일 년 차트니까 사실 한 십 개월 가까이 박스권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여기 돌파가 나왔으니까 한 번 돌파가 났는데 다시 밑으로 떨어지기보다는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주가 차트 모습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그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고점은 계속해서 유지가 됐는데 저점은 위로 올라갔으니까 만나는 지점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돌파가 됐습니다. 근데 이 돌파 수준이 좀 약간 횡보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횡보가 <laughs> 이어질지, 지금 어제 오늘 분위기가 안 좋아서 약간 떨어지고 있는데 다시 떨어지지 않고 상승할지 조금 더 지켜보는 필요가 있다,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쨌든 뭐 횡보가 끝나고 이제는 돌출이 딱 됐으니까 이러한 추세가 당분간 지속되기를 바라면서 마벨 테크놀로지를 두 번째 추천 주식으로, 어, 선정해 봤습니다. 오늘 방송은, 어, 여태까지 저희 녹화한 것 중에 제일 빨리 끝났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마벨 테크놀로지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 에이엠디가 저희가 그 저희 유튜브에서 이제 앞으로 turnaround가 기대되는 반도체주 세 종목으로 소개를 했, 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그 네, 그래서 왜냐하면 기존의 반도체 종목들 이미 많이 갔는데 못 간 아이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매, 매출이 멈췄다던가.
예, 예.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 육 년도에는 매출이 다시 이제 튀는. 그래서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약간 경기 순환을 좀 많이 타는, 그러니까 반도체 중에서도 또 타는 애들이 있는데, 그 걔네들이 대- 지금 이제 대표적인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든지 마벨 테크놀로지 이런 애들인데, 걔네들이 이제 상승 턴에 지금 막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새 turnaround가 기대돼. 그러니까 뭐 일 등이다 이게 아니라 반도체 업종에서 turnaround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이제 마벨 테크놀로지랑 약간 이제 그 에이엠디랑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랑 요 세 개는 보면 데이터로 보면 아, turnaround 하고 있구나.
음.
근데 turnaround 하고 있으니까 아직은 실적이 좋진 않죠. 발표할 때마다 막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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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제도 막 에이엠디 나오고 막 주가 빠지고 하지만 큰 흐름에서는 turnaround하고 큰 배가 이렇게 방향성을 돌려서 가고 있는 거는 분명한 이 기업이 세계 기업인 것 같고, 마벨 테크놀로지 지금 제가 막 검색해서 봤더니 역시 그러니까 그런 흐름에서 뭐 현금 창출력 높고 turnaround 하는 관점에서 딱 포인트가 어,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어, turnaround가 주가가 잘만 맞으면 또 뭐 엄청나게 <laughs> 잘 올 수 있는 또 기업 유형이 이래서 너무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음. 아, 고맙습니다. 어, 방금 전에 그, 그 미탐티비 유튜브 방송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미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사실 미탐티비에서 방송을 매주 하고 계시잖아요. 그 얘기 잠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미준 방송, 미준 그 유튜브 방송에 재생 목록을 하나 만들어놨는데, 이 재생 목록 제목이 초이스 스탁과 함께하는 미준이거든요. 여기에 매주 한 편의 영상을 제가 끌어오는데, 여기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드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저희가 이제 미국 주식을 탐구한다 해서 미탐티비인데요. 그래서 어, 혼자서 이제 고군분투해가면서 이제 영상을 찍었었는데 중간에 그만할까. 하, 뭐, 왜냐면 저희는 막 이렇게 막 핫한 시황을 다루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량주라든지 뭐 이런 것들 좀 길게 보면 좋은 기업들의 아이템들을 쭉 소개하다 보니까 어, 어, 그렇게 핫한 컨텐츠는 아닙니다. 그래서 많이들 이렇게 구독자도 잘 안 늘고 해서 고민하다가 어, 그래도 좀 도움이 될 만한 코너를 하자 해서 몇 개 하고 있는 것 중에가 이제 루키스탁이라고 해서 약간 정말 검색해보면 유튜브에도 잘 없고 우리나라 투자자들은 더더욱이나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종목들, 완전 샛별같이 조그만 시총들도 뭐 한 십억 달러 뭐 이런 정도 수준의 뭐 이런 음, 정도 수준의 애들을 나중에 장기적으로 좀 성장성 있는 기업들이 뭐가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사업 모델도 소개해드리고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시스템에서 보면 어떻게 지금 평- 평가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코너가 이제 루키스탁이라는 코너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성장주 탐험대라고 해서 이제 중간 정도 성장하고 있는데 얘네가 향후에 미래 성장을 좀 이렇게 큰 빅테크로 갈 만한 기업들을 좀 다양하게 소개하는 그런 영상 코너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하나 정도를 저희가 이렇게 릴리즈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미주은티비 그 유튜브 채널에 이렇게 또 코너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영상을 이제 어, 저희가 찍어서 편집한 영상이 예, 미준 티비에도 이렇게 올라가면 또 미준티비 고객 그 시청자분들께서도 그 내용들을 보시고 좀, 아, 좀 다양한 형태, 아, 그 종목이 추천 종목이 아니라 아, 이렇게 작은 종목들 중에서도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폭넓게 좀 보시고 그걸 이용해서 또 아, 시스템에서는 또 이걸 이렇게 볼 수 있겠구나. 그런 활용하자는 측면에서 컨텐츠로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뭐, 그 외에는 이제 저희 미탐티비 유튜브 말고 직접 또 대표님하고 얘기하고 있는 게 또 고- 직접 좀 도움이 될 만한 이렇게 초보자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이런 좀 장기적인 교육 프로그램 같은, 그러니까 교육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좀 너무 과한 것 같고, 그래도 어 조금은 이제 초보자들이 좀 기초적인 것들을 알면 훨씬 더 예, 투자하신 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직접 또 이렇게 어, 미준티비에 출연해서 좀 알려드리면서 긴 호흡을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또 이렇게 또 시스템들을 통해서는 뭐 저희 시스템 외에도 뭐 시킹알파도 있고 뭐 최근에 인베스팅도 소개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 철학하고 제일 맞는 시스템을 고르시고 또 그걸 잘 쓰시려고 하면 사실 학습 공부도 이렇게 기본적인 투자에 대한 공부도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도와드릴 수 있는 코너들을 만들어서 조금은 더 자주 찾아뵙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어, 뭐 참고로 그 미탄 티비에서 이번에 어, 구- 운영하고 계신 루키스탁이라든지 성장주 탐험대는요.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초까지만 해도 굉장히 컨텐츠가 많았어요. 그런 그 종목을 다루는 분들이. 그때는 이제 성장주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던 정말 그 뜨거울 때잖아요. 그래서 뭐 그때 생각나는 게 중국의 이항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음, 네네.
어, 뭐 지금은 조비 에비에이션 뭐 이런 종목들이 있긴 한데 그때 이항의 막 투자가 막 붐이 일고 뽀모가 일어나면서 그때는 이제 이항이라는 종목을 다루는 유튜브 채널만 한 열 개가 넘고 막 이랬거든요.
아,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때 베어마켓 때 너무 상처가 커서 어, 시청자들이 이제 성장주에 관심이 좀 줄다 보니까 아무래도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도 요즘에는 사실 성장주 이렇게 작은 종목들의 이야기를 하는 채널은 거의 없어졌다고 봐야죠. 뭐 미주은 채널에서도 굉장히 좀 소형주 위주로 많이 했었는데 이런 얘기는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게 요즘에는 사실 매그니피센트 세븐 얘기만 나오고 유튜브 어딜 봐도 다 빵 얘기만 나오잖아요. 네, 대표님께서 좀 인기에 연연하지 않으시고 <laughs> 루키스탁이라든지 이렇게 성장주 탐험대 같은 이렇게 퀄리티 있는 컨텐츠를 제공해 주셔서 공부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주식 분석하면서 어, 또 실력도 늘릴 수 있는 굉장히 소중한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이번에 저희가 같이 구성하고 있는 그 학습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언제쯤 시작이 가능할까요?
네. 어, 지금 계속 고민 중인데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예전에 이제 제가 이제 교육을 한 적이 있어서 어떤 어떤 걸 하면 좋겠다는 있긴 한데 이게 또 이제 대면 교육이 아니고 온라인으로 뭔가 하다 보니까 긴 시간은 안 될 것 같고 짧게 짧게 하면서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약간 뭐 하루에 뭐 한 십오 분이든 이렇게 딱 들으면 아 그냥 하루에 나 하나 요거 들었다 그러면 뭔가 배웠다 이런 느낌을 주고 싶어서 어떻게 좀 잘게 쪼개서 그리고 그 부분을 실제로 내가 실전에 응용해 볼 수 있게, 아, 요런, 그럼 이 종목은 어떻게 해서 봐야 되는지를 화면에서 검색, 요렇게 연계해서 좀 뭔가 좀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조금 늦어지곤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막 출연하고 하는 것들이 조금은 이제 한 달 단위로 이제 조금 느슨해졌으니까 그 사이에 지금 뭔가를 좀 짜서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십일월에는 이제 첫 스타트는 해보도록 네, 대표님한테 미리 좀 연락드리고 네, 그렇게 스케줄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유, 좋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혼자서 일 인 크리에이터로 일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번에 어, 대표님하고 같이 뭐 수익률 배틀도 하고 같이 이제 비탄티비의 영상도 공유하고 또 새롭게 주식 공부하는 학습 프로그램도 기획을 하면서 굉장히 좀 그 기분이 좋아요. 남달라요. 그래서 아, 이제 팀을 이뤄서 함께 일하는 즐거움을 좀 요즘에 느끼고 있거든요. 앞으로 대표님과 함께 좋은 프로그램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감이 올라갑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도 뭐 한국 시간으로는 굉장히 늦었습니다. 지금 어, 몇 시죠? 거기가 밤 열 시가 넘잖아요.
열한 시 십 분이네요, 지금.
열한, 어우, 열한 시 십 분이죠. <laughs> 빨리 주무셔야겠네요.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어, 다음 달에 또 어, 오늘 추천된 종목들 어떤 성적 내는지 다시 리뷰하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아마 그 전에 저희는 학습 프로그램 때문에 다시 한번 어, 녹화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네.
예. 예, 그러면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하루 시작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